2월 7일 HiUSKOREA News에서 보내드리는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뉴스 브리핑은 친절하고 잇몸 치료 잘하는 나투라 치과 협찬입니다. 황교안, 결국 종로 출마 선언, 이낙연과 총선 빅매치 성사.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7일 오후 한국당 중앙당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종로 출마를 확정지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 정치 1번지인 종로를 무대로 이미 출마를 선언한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낙연 전 국무총리와의 총선 빅매치가 마침내 성사됐습니다.
영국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 폐렴 주의국에 한국을 포함시켰습니다. 영국 보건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원지인 중국과의 항공 교류 정도, 지금까지 신고된 감염자들의 여행 경로, 환진자 수 등을 바탕으로 주의 국가를 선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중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맞서 인민전쟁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 선출을 위한 첫 경선인 아이오와 코커스 당원대회 개표 집계가 6일 밤늦게 끝났는데도 미 언론들은 누가 승자인지를 선뜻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개표 결과를 발표했음에도 AP가 승자 선언을 보류한 것은 이번 선거가 투표 집계 과정에서 각종 오류로 얼룩진 데다 1, 2위 주자 간 표차도 미미해 신뢰성에 상당한 의문을 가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베트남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신종 코로나 확진 환자가 2명 추가돼 모두 12명으로 늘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우한 폐렴에 감염된 홍콩 관광객이 탑승했다가 지난 3일부터 일본 요코하마항에 정박해 있는 대형 크루즈 유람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호에서 41명의 추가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일본 정부는 7일 북방 영토의 날 기념 행사를 열고 러시아와 영유권 분쟁을 벌이는 남쿠릴 열도 4개 섬 일본명 북방 영토 문제를 조기에 해결한다는 취지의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작년 러시아 전역에서 보드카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지역으로 극동 사할린주가 꼽혔다고 현지 일간 이즈베스티아가 최근 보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 대한 미 하원의 탄핵안이 상원에서 기각된 가운데 우크라이나 스캔들의 또 다른 당사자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을 겨냥한 공화당의 반격이 거셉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우한 폐렴의 위험성을 처음으로 알려 경종을 울렸다가 중국 당국으로부터 탄압을 받았던 의사 리원량의 사망 소식에 7일 중국의 소셜미디어는 온통 비통함과 중국 정부에 대한 분노를 드러내는 글들로 도배되고 있습니다.
중도개혁 성향 바른미래당, 대안신당, 민주평화당이 본격적인 제3지대 통합에 나섭니다.
통합 방식과 범위, 시기 등과 관련한 논의를 하나로 모으지 못했지만 21대 총선이 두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개문발차한 모습입니다.
지난 주말 최종건 청와대 평화기획비서관이 방미한 데 이어 김현종 국가안보실 제2차장이 잇따라 미국을 찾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개별 관광 등을 포함한 남북협력 사업 추진 본격화에 앞서 정부의 구상을 미국과의 사전 공유하기 위한 차원으로 분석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국면에서도 남북협력 사업에 본격적으로 드라이브를 거는 모양새입니다.
유승민 새로운 보수당 보수재건위원장이 9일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에게 만나자고 제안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22번 확진 환자 접촉자 조사에 사각지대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이낙연 전 국무총리는 7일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의 종로 출마 선언과 관련해 종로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선의의 경쟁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부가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사건 공소장을 공개하지 않기로 하자 야당은 전례 없는 사건 은폐 시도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반면에 추미애 법무장관은 재판이 시작되기도 전에 공소 사실이 공개되는 잘못된 관행을 고쳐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안철수 전 국민의당 대표 측은 7일 안철수 신당 당명 사용 불가 결정에 대한 대응책 모색에 나섰지만 당황스러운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강원도 삼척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의심 환자가 검사 결과 음성으로 확인됐습니다.
광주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우한 폐렴 16번째 확진 환자 A씨와 접촉자 수가 378명으로 파악됐다고 7일 밝혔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신종 코로나가 빠른 속도로 퍼지면서 교육부가 일선 학교의 수업 일수 감축을 전격적으로 허용했습니다. 법적으로 천재지변에 준하는 수준의 조치입니다.
법률적 평가를 넘어 정치적 행위다. 은수미 성남시장 변호인 궤변이다. 식물시장직 사퇴하라. 사건 고발인. 은수미 경기 성남시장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항소심에서 당선 무효형인 벌금 300만 원을 선고받은 가운데 시장 변호인과 사건 고발인이 장외 공방을 벌였습니다.
LCT 부당대출 혐의로 추가 기소된 성세환 전 BNK금융회장과 LCT 실소유주인 이영복 청안건설 회장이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를 치료 중인 국립중앙의료원이 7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중증도가 사스나 메르스보다 떨어지고 중증 질환도 아닌 것으로 보인다는 견해를 내놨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첫 재판이 또 다시 미뤄졌습니다.
7일 법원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 형사 21부 김미리 부장판사는 오는 12일 열릴 예정이었던 조 전 장관의 뇌물수수 등 혐의 사건 첫 공판 준비 기일을 다음 달 20일 오전 10시 20분으로 연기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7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의 조기 종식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경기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은 24개 기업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신종 코로나와 관련한 특별연장 근로를 신청했고 현재까지 절반 가까이 허용돼 시행 중이라고 7일 밝혔습니다.
코스피가 7일 기관 매도의 하락세로 출발했습니다. 이날 오전 9시 24분 현재 코스피는 전거래일보다 12.36포인트 0.55% 내린 2215.58을 가리켰습니다.
지난해 8월부터 10월까지 전국 5군데 태양광, 풍력 발전시설의 에너지 저장 장치 ESS 화재 발생의 주된 원인은 배터리 이상으로 정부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배터리 제작사인 삼성 SDI와 LG 화학은 발표된 화재 원인에 대해 곧바로 반박하고 나선 데 이어 조사위 역시 판정이 아닌 추정으로 물러나는 입장을 보이면서 화재 원인에 대한 논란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벤처기업 육성을 위해 올 한 해 모태펀드 1조 3천억 원을 출자해 약 2조 5천억 원 규모의 벤처펀드를 조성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우한 폐렴 확산으로 마스크와 세정제 등의 품귀 현상이 빚어지고 있는 가운데 정부의 매점 매석 행위 금지 고시 이틀 만에 700여 건 신고가 접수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작년 7월 이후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를 받고 있는 반도체 핵심 소재 품목 중 하나인 불화수소의 한국 수출량이 작년 12월 들어 급증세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는 14일 예정돼 있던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파기환송심 공판 준비 기일이 한 차례 연기된 가운데 햇수로 5년째 사법 리스크에 발목 잡힌 삼성이 당초 예상보다도 재판이 길어질 가능성에 우려하고 있습니다.
7일 원달러 환율이 반등하면서 전날 급락분을 일부 되돌렸습니다. 이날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 종가보다 6.7원 오른 달러당 1186.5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뉴욕 증시가 3대 지수가 일제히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중국이 미국산 상품에 대한 관세를 인하키로 했다는 소식에 나흘째 랠리가 이어졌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우한 폐렴에 대한 공포는 점점 옅어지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생활 영어.
Do you have a car?
No, I don't.
Then do you commute to and from work by public transportation?
No, I commute by my motorcycle.
Isn't it dangerous?
I'll always have to be careful, especially in bad weather.
Oh, I see. I heard that the weather will be good this weekend. How about going for a drive with your motorcycle?
Sure, that would be fun.
너 차 있니? 아니, 없어. 그럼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니? 아니, 나는 오토바이로 출퇴근해. 오토바이는 위험하지 않아? 항상 조심해야 해. 특히 날씨가 안 좋을 땐. 아, 그렇구나. 이번 주말에 날씨 좋다고 들었어. 내 오토바이로 드라이브 가는 거 어때? 그래, 재미있겠다.
Do you have a car?
No, I don't.
Then do you commute to and from work by public transportation?
No, I commute by my motorcycle.
Isn't it dangerous?
I'll always have to be careful, especially in bad weather.
Oh, I see. I heard that the weather will be good this weekend. How about going for a drive with your motorcycle?
Sure, that would be fun.
Do you have a car?
No, I don't.
Then do you commute to and from work by public transportation?
No, I commute by my motorcycle.
Isn't it dangerous?
I'll always have to be careful, especially in bad weather.
Oh, I see. I heard that the weather will be good this weekend. How about going for a drive with your motorcycle?
Sure, that would be fun.
오늘의 말씀. 열왕기상 18장 37절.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희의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받으셔야 합니다.
깜짝이야. 뭘 받으라는 거야?
어머님, 받으셔야 합니다.
깜짝이야. 너까지 왜 그래?
어머니 받으셔야 합니다.
뭘 받아? 나봐. 뭘 받아?
바디프렌드에게 관리받으셔야 합니다. 브레인 마사지와 XD 안마 모듈이 탑재된 팬텀2에 하이키까지.
난 파라오 2.
가문의 건강을 위하여 바디프렌드.
건강마을.
여러분의 미소가 건강마을의 기쁨입니다.
넓어서 좋다.
그려. 건강은 건강마을이요.
236 도로선상 디자인 안경과 메시아 장로교회 옆 건강마을 애난데일점 703-354-1515 엘리코 시티점 410-461-1515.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3-652-4265 703-652-4265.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703-256-3789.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703-789-4134.